연근 두부전 만들 거예요. 연근 썰고 두부 짜고 으깨고 고기 대신 스팸 조금 넣었어요. 계란 두개 탁탁. 청양고추 한 개, 파프리카 약간, 파 쫑쫑, 후춧 가루 약간, 소금 한 꼬지, 참기름 넣고 비벼서 이제 부치기만 하면 돼요. 연근 씹는 맛이 좋아서 통째로 이렇게 넣었구요. 이건 연근 없이 만들어요. 아주 맛있네요. 연근 두부전.